네, 안녕하세요. 치드입니다. 이번 달 구독자분들과 함께할 이벤트는 바로 라테일 크리에이터의 선물입니다. 총 5분께 쿠폰을 제가 드릴 수가 있는데요. 쿠폰의 구성품은 이렇습니다. 기간제에 살고 기간제에 죽는 저희 유저분들께 매우 좋은 아이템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참여 방법은 더보기란과 댓글란에 있는 폼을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기간은 3월 20일 정오까지 받을 예정이고 20일에 제가 생방송을 켤 예정인데 그때 방송 중에 추첨을 돌릴 예정입니다. 추첨 후에 해당 이벤트 영상 댓글에 당첨자분들 적어두도록 할게요. 그리고 하나 더! 3월 18일은 치드 채널의 생일입니다. 벌써 다음 주죠? 그래서 채널 2주년을 맞이해서 소소하게 추가로 상품을 준비해봤는데요. 상품은 이렇습니다. 폼을 보시면 마지막 주관식 선택사항이 있습니다. 치드 채널에 대한 질문이나 저에 대한 질문 혹은 피드백을 작성하는 부분인데요. 그걸 작성해 주시면 작성해 주신 모든 분들께 우정을 한 개씩 우편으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작성해 주신 질문과 피드백에 대한 답변은 차후에 영상으로 업로드할 예정이에요. 그럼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안녕!